어, 안녕. 진정해요, 공주님들. 제가 설명할게요. 음, 저도 공주예요. 잠깐, 뭐? 바넬로피 본스위츠 공주예요. 아름다운 슈가러시를 다스리고 있죠. 음, 들어봤죠? 아니라면 조금 민망할 것 같네요. <laughs> 아. 어떤 종류의 공주인지 말해봐. 종류라뇨? 마법의 머리카락 있어? 아니요. 마법의 손은? 없어요. 동물 친구들과 말이 통해? 아니요. 독사가 먹었니? 아니요. 저주는? 아니요. 납치돼서 일만 했어? 여러분 정말 괜찮아요? 경찰에 신고할까요? 아니면 바다 깊은 곳에 마녀랑 계약했니? 사람 다리와 목소리를 교환하겠다고 말이야. 아니요. 누가 그딴 짓을 해요? 왕자님과의 키스는 해봤어? 우에. 아버지와 사이가 안 좋니?
난 엄마도 없는데요.
우리도 엄마 없어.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질문이야. 네가 처한 역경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아주 덩치 크고 힘센 남자 있니? 있어요. 근데 그게 뭐가 중요한데요?
공주가 맞네.
공주가 맞네. 어어어어어.